모두들 안녕. 나 만년메린의 오아콩. 반말로 진행할게. 그냥 그러고 싶어. 1부터 200까지 육성할 건데 일단 1억 5천 메소가 필요해. 뭐 1억 5천 메소가 없다고? 유니온 캐릭을 키울 시기인데 없다는 거는 반성을 좀 해야 돼. 지금 보이는 아이템들 스타포스작이랑 떡작 다 해서 5천만 메소 정도면 충분해. 쪼렙템에다가 너무 투자하지 마. 그냥 쓰다가 버릴 생각으로 해. 팔리지도 않어. 쪼렙템은 그냥 자기 직업에 맞는 거 사도 된다. 나랑 똑같이 안 해도 돼. 이제 레벨 될 때마다 끼면서 계속 키우면 돼. 그리고 캐시 샵에서 마일리지로 텔레포트를 구입하도록 해. 마일리지가 없다고? 너 심각한 거야. 잡을 게 있다면 뭐라도 잡고 반성을 하도록 해. 아이스진 레벨 10제가 아니었네. C댕. 자, 이제 시작이야. 엘로딘의 깊어지는 숲 1 텔포에서 가라. 혹시나 하는 말이지만 해당 위치 더블 클릭하면 갈 수 있다. 이제 사냥 존나게 하면 돼. 아, 링크 깜빡이신디. 메르, 아란, 에반 이거 링크 필수라고 나머지는 하고 싶은 거 해라. 본인이 봐도 뭘 껴야 될지 알 거야. 레벨 30 되면은 이제 골드비치가 마려울 거야. 레벨 37 때까지 시원하게 진행시키면 돼. 37이 됐니? 그럼 와일드 보어 땅으로 가렴. 여기서 이제 룬이 생성된다고. 룬을 까면서 사냥을 해. 이게 간혹 one kill이 안 나는 직업들이 있어. 그래도 그냥 해. 징징거릴 시간에 사냥하는 게 더 빠르다. 이제 레벨 42 이상 되면은 제1군영 가서 똥구멍을 조져. 너의 무기에서 똥냄새가 날 때쯤 되면은 이제 레벨이 46이 된다. 렙 딸려서 조용한 습지가 안 가지니까 6갈래길을 이용해서 가. 이거 다들 알겠지만 그냥 혹시나 해서 알려줬어. 드레이크는 레벨 61까지 잡고, 만약에 자리가 없다고? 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. 다시 잘 찾아. 61이 되었니? 이제 그러면 갱도 1로 텔포로 하렴. 사실 오르비스 가도 상관없다. 근데 나는 이게 좋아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. 알았지? 괜히 뭐 이것저것 검색을 하지마. 검색할 시간에 사냥하는 게 너 레벨업 하는 거 더 빨라. 갱도 1부터 4까지 1업 할 때마다 옆으로 계속 이동을 해. 그럼 지루한 게 조금 덜해. 이제 갱도 4에서 레벨 70까지 사냥하렴. 그 다음에 사일지대에서 레벨 75까지 사냥해. 또 레벨 돼서 그러면 여기에서 85까지 사냥해. 85까지 찍으면 바로 리프레로 가야 돼. 여기서부터 버닝필드가 발생하기 때문에 레벨업 속도가 좀 더 빨라져. 자, 이제 하늘둥지 2부터는 이제 속도가 더 빨라져. 여기에서 레벨 110까지 놀아주면 돼. 그 다음에 잊혀진 회랑에서 레벨 130까지 해. 그 다음에 폐강 시련의 동굴 2에 가가지고 레벨 145까지 이제 사냥해.
이쯤 되면 초반에 사놨던 아이템들을 다 꼈을 거야. 이제 그러면 장갑이랑 신발, 망토 이걸 껴줘야 돼. 그냥 경매장 가서 네크로 아이템 사서 다 작하고 껴. 자기가 기존에 시그너스를 잡은 캐릭터가 있어서 이렇게 여제템을 맞출 수 있다 해도 상관은 없는데 잠재 달 때 돈이 몇십만원씩 나가. 내가 힘 3% 띄운다고 이걸로 3천만원을 날렸어. 나처럼 쓸데기 없는 데다가 돈 쓰지 말고 네크로 아이템 사그냉 그냥 옵션 싸게 싸게 달아. 자, 2층 카페 가가지고 이제 150까지 또 사냥을 해. 됐지? 이제 루타비스 템을 맞춰야 돼. 옵션 보고 적당한 거 제일 싼 거 사. 그리고 70% 떡작으로 고고싱해. 우리의 목적은 스타포스 140이야. 손재주가 안 좋으면은 쓸데기 없는 거 하지 말고 다 70%으로 떡작해. 70%가 100% 안 발렸다고? 괜찮아. 그냥 써. 이 정도까지 하면 알았지? 스타포스는 10성까지만이다. 한 이 정도까지 하면 스타포스 140이 살짝 모자라. 이때 이피아의 반지를 끼는 거야. 이게 10 가성비라는 거야. 이제 200까지 아이템 맞출 게 전혀 없어. 이대로 쭉 가면 돼. 여기 2층 카페에서 170까지 죽치고 앉아. 그리고 앞으로 돈 들어갈 것도 없어. 만약 여기까지 했는데 1억 5천만 메소를 오버해서 썼다? 그것도 반성해. 너의 운이 너무 안 좋아. 웬만하면은 1억 5천 안으로 다 끝날 수 있거든. 이제 170이 되었다면은 여기 복도 H1번에 와서 사냥하면 돼. 그 다음에 마지막 피날레 사냥터야. 아주 유명한 지역이지. 버려진 발굴지역이야. 여기는 도시 서비면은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. 그때는 바로 오른쪽 포탈을 타고 발굴지역 3가서 사냥을 해. 중간에 사냥터 좀 바꾸고 싶다면은 여우숲에서 사냥을 하면 돼. 여기 개체수도 많고 지형도 좋아서 레벨업 올리는데 괜찮아. 199가 되면 알지? 라이머 퀘스트 왕눈이를 찾아가. 이제 스페이스바만 꾹 누르고 있으면은 너의 일정은 끝나. 모두들 수고했어. 그럼 안녕.